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하늘이와 구름이가 같이 시집을 보고 있네요. 하늘이가 시를 낭송하려나 봐요. 우리 같이 시를 감상해 볼까요? 콩 타작을 하였다. 콩들이 마당으로 콩 콩 뛰어나와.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가지 않네요. 하늘이가 띄어쓰기 되어 있는 부분을 표현하지 않고 한 글자, 한 글자씩 읽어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 같이 띄어쓰기를 지켜서 한번 읽어볼까요? 콩 타작을 하였다. 콩들이 마당으로 콩콩 뛰어나와 또르르 또르르 굴러간다. 콩 잡아라, 콩 잡아라. 굴러가는 저 콩 잡아라. 콩 잡으러 가는데 저 콩 좀 봐라. 쥐구멍으로 쏙 들어갔네. 콩, 너는 죽었다. 하늘이의 시 낭송처럼 시를 띄어쓰기에 맞춰 읽지 않으면 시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느낌의 시인지 알 수 없어요. 시 말고도 소설이나 줄글 등 다른 글을 읽을 때에도 꼭꼭 띄어쓰기를 지켜서 읽어야 한답니다. 이제 하늘이와 구름이가 시집을 내려놓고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주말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침 구름이가 얘기하고 있는 것 같으니 한번 들어보러 갈까요?
나 주말에 아빠랑 엄마랑 서울시장 애인복지관 다녀왔다.
응? 서울시장 애인복지관? 그런 게 어디 있어! 구름이는 거짓말쟁이야.
어, 있어. 내가 다녀왔는걸?
구름아, 서울시 하고 띄어서 말해야지.
아, 알겠어. 주말에 서울시 장애인 복지관에 다녀왔어.
아, 진작에 그렇게 말하지. 거기에서 뭐 하고 왔어? 휴, 구름이가 띄어쓰기를 잘못 표현해서 친구가 오해를 했었네요. 하늘이가 옆에서 귀띔해줘서 다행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띄어쓰기에 대한 공부를 해볼 거예요. 구름이의 말을 왜 친구들이 못 알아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바로 띄어쓰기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선 띄어쓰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띄어쓰기란 우리가 말하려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도록 해주는 것을 말해요. 그렇다면 띄어쓰기를 왜 지켜야 할까요? 칠판의 예시를 봐볼까요? 아빠 가방에 들어가신다. 아빠가 방에 들어가신다. 두 문장을 보세요. 둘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가가 방에 붙고 가가 아빠에 붙고 고작 이것만 달라졌을 뿐인데 앞의 문장은 아빠가 가방에 들어간다는 의미가 되고 뒤에 것은 아빠가 방에 들어가신다는 의미가 되죠. 이것이 바로 띄어쓰기가 필요한 이유랍니다. 띄어쓰기에 대해서 본 오늘 이야기는 재밌었나요? 앞으로 글을 쓸 때, 읽을 때 띄어쓰기를 지키는 것 꼭 잊지 말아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마지막 퀴즈 한번 올바른 표현을 골라볼까요? 자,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